응. 그리고는 없다.
다 부러질 뻔했어.
지겹다, 지겨워, 진짜.
아, 뭘 이거 당신 해놓고 당신 안 그랬으면.
전쟁이다, 전쟁이야. 응.
아우, 너무 기뻤지.
그럼 기쁘다는 표현을 해. 왜 표현을 안 해?
이거 된장이야?
응.
이런 것도 당신 스스로 안 고치면 우리 일을 막 내려기 때문에 돌아만 생겨. 그걸 한번 당신 찾고, 아, 이거는 좀 해온다. 그런 것들을 자꾸 연습을 시켜서. 안 그래? 아, 그렇잖아. 가서 술 먹고 뭐 이러저러고 하다가 뭐 들어, 들어와서. 어차피 뭐 같이 다 모일 거 아니야, 저거 저거.
다대기는 없나?
저거 있어. 어, 너무 많이 넣어서.
내일 출근해야 돼. 완전 좋은데?
네.
엄청
어, 괜찮아, 맞아. 왜냐면, 왜냐면, 그 왜냐면 우리 동네에서 그 동네가 있거든. 어, 괜찮아, 어, 괜찮아. 그냥 어, 녹두도 있대. 맞아, 어, 어, 우리 부모님 그거 녹두가.
아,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어, 바로야, 그러면.
아, 그냥
그러니까 얘는 맨 마지막에 드시면 돼요.
키조개는 뭐
예, 얘는 아직 색- 지금 색깔이 이렇잖아요.
누가 봐도 안 익었잖아요.
익으면 하얗게 변해요.
아니 근데 왜 가리비 숙회밖에 없는 거야?
음. 생으로는
아, 막 치즈에서 익은 걸 더 선호해가지고.
네, 한번 한번 쪄갖고 나오는 거예요. 익은 거예요.
조금
대, 이게 대합이랑 웅피랑 두 개고요. 요거는 요거는 잠깐만. 동조개, 동조개. 네. 밑에 네, 아, 키조개는 저기 맑은 거예요.
키조개. 아, 키조개는 말만 말만.
요거는 조금만 더 끓여주세요.
오.
완전
네, 상당히 덜 익었으니까 조금 더 끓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접시, 접시.
영수 집어넣어봐.
짠.
작년에잖아.
자, 자, 파이팅 합시다.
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뭘, 원래 무슨
딱 보자마자 어 이거 끄는 거 좋아하겠다. 그래서 바로 전화.
아니, 그리고 본인도 가보고 싶어 했다고 그러더라고. 아들. 그거는 만 원씩.
올 거야. 그다음에
음.
딱 알아. 아 여기는 형 자리야.
아, 자리는 남겨놓은 이유가.
어.
이 자리는 이 자리야 이렇게 딱.
어떻게, 이렇게 딱 나오고.
아, 간다 그러면 내가 도와주고. 그러니까 옆에서 동생이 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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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갔잖아.
끌고 와 이러면서 끌고 와.
돼, 돼.
그치, 결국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근데도 나 확답을 안 줬거든 그냥. 갈게 안 갈게 이게 확답이 없거든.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강성형도 계속 그 얘기를 한 거야. 아, 저 형도 와가지고 좋다. 막 그 얘기, 어, 아, 짱.
강석영? 얘기하더라고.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하고 이제 딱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본인
어?
어, 뭐야, 하는 거야?
담아내기.
담아내기.
담아내기 맞아, 담아내기 맞아, 담아내기 담아내기.
담아내기.
네 오빠가 한 얘기 담아내기는.
형도 그러잖아. 형도 우리 형도 동세 형도 담아내기 담아내기.
담아내기.
난 양파라 한다.
소스가 올라가는데 깔끔하네 소스가.
잠깐만, 이거
음, 자기야 그거.
그거 소스야. 이거 생선 치즈 생선가스 그, 그 소스.
음 그런 거 보다.
어, 타르타르 소스.
타르타르.
타르타르 소스. 딱 보면 타르타르 소스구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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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음, 아 근데 시원하다. 맛있다.
양파가 들어가.
식은밥 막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아빠는 무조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따뜻한 밥.
야, 제시 약간 부모님의 그런 게 영향이 크네.
어, 나는 나 밥은 확실해 그거.
치즈는
응, 그러니까.
배운 게 좋아.
그렇지.
네, 치즈, 아니, 혹시라도
뭐?
아니 혹시 물어, 물어봐봐.
메뉴에 있는지. 홍주, 그냥 이렇게 치즈.
맛있어?
와, 마늘 양파 향이.
어, 양파가 되게 근데 상큼해.
음, 양파 향이 나고.
어, 매콤한 거 확 잡네.
와, 그러니까.
눅눅함을.
어, 오히려 나 좋아. 사업이야. 사업자네요.
아니, 이게 괜찮아. 그러니까 일부러 걔네들이 통장 계좌를 따로 올려놔. 통장 계좌를. 통장 계좌를. 통장 김치가 얘. 막 그러니까 귀찮아. 막 지는.
아까 얘가 이 이거를 막 저거 하려고 자전거 자전거 음, 그런 거 아닌데. 어린 어린 날도 아닌데. 근데 그, 그 말이 하루 하루 종일 살았다. 바로 앞에서 형이 뭐라 그러지? 그거를? 하루 살았다는 그런 느낌이죠. 뭐 지금 아는 조지, 뭐 조지가 좋고 뭐 아는 형님이 어쩌고 해서 자기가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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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야간 야간에 보도 이렇게 하고 지금 출근하시는 거 아니죠? 하면서 아니 내가 그런 얘기 하는 거야 나한테. 되지, 영신이 아니 영신이 얼마나 되지.
이십오 년 가까이 나하고 거래했으니까
어묵탕 서비스 하나 달라고.
근데 그거 치면 매출이 높잖아요. 아우 아우 이거 뭡니까? 내가
자, 메리 크리스마스.
다 놔두지 않더니 아니 되니까 이 형님이 얼굴이 까지 아니다 하고 핀 거야. 나 우리 친구들 상관없어. 절대 안 빨라. 아 진짜. 그래서 나 빌고 사서 그러니까 내가
감사합니다.
지나치게 갔는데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이십만 원,
나만 형, 아, 나 얘기 좀 들어줘.
아, 우동, 우동도 들어있다, 우동도.
아무리 그래도 아무 때나 그러지 마요.
아니, 나는 형이라고.
이걸로만 맛있지?
절대 먹어봐.
자꾸 나오고 가지고 아니 기름장 없네.
먹을 일이 없잖아. 참치 먹는 사람이 없어.
얘들 얘들 괜찮죠? 아, 아니 다른 얘기야. 다른 얘기야. 우리 팀한테는 나 쓰는 만큼 맞아요. 영민이 형도 똑같아. 나
딴데 왜 안 하게? 오토바이 여기 사무실로 가는 거야 지금? 그리 온다겠어?